어? 아무것도 못하네. 오늘 아무것도 못하고 왔어. 근데 벌써 레벨 10을 찍었네. 벌써 레벨 10이네. 한지 얼마도 안 됐는데 벌써 한지 며칠도 되지도 않았는데 일주일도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레벨 10이나 올렸어? 허허허. 어? 근데 오호, 많이 올랐네? 벌써 이제 그러면 벌써 그럼 고렙을 찍으려면 아직 남았나? 어? 근데 누구지? 저 사람은 뭐지? 뭐지? 여기 길을 잃은 것 같은데? 길을 잃었나? 여기 어디지? 저기요. 네, 네, 왜요? 저기 혹시 누구세요? 아, 저 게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요. 아, 그럼 제가 뭐 도와드릴 거 없어요? 아, 그게, 길을 잃었어요. <clears throat> 그 길을 잃었는데요? 아, 길을 왜 잃었어요? 아, 그게, 아무래도 초보자 같은데. 어? 근데, 무기 들고 있는 거 보니 설마, 어? 어, 고인물님이다. <clears throat> 우와, 고인물님이다. 내 고인물이요? 제가 고인물님이라고요? 네, 고인물님이라고요. 그 무기 들고 있으니까 뭔가 좀 멋있어 보여서 고인물인가 본데요? 오, 멋있다. 완전 고인물 같아요, 완전. <clears throat> 뭐지? 아, 제가 사람들이 보통 저한테 고인물님이라고 하죠? 아, <clears throat> 근데 길 좀 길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아니, 사냥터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아, 초보자 사냥터는 <clears throat> 일단 저쪽 길로 가면 됩니다. 아, 그래요? <clears throat> 근데, 그리고 직업을 구하면 되는데요. 아, 직업도 구하면 되구나. 엄청 멋진 직업 같은데. 분명 엄청 멋진 용사겠지? 저렇게 멋진 무기까지 들고, 흐흐흐. 나는 아직 무기도 없는데. <clears throat> 근데 이거 좀 받아보세요. 어? 뭐지? 이게 뭐지? 이게 뭐길래? 한번 읽어볼까? 너의 오랜 친구. 너의 오랜 친구 날 기억해두도록 복수를 해두겠어. 어? 어? 뭐야, 갑자기 왜 기절하셨지? 도대체 뭐가 써져 있길래 그래? 일단 가야겠다. 사냥터 저쪽이라고 했나? 그럼 가야지. 설마 복수를? 설마 그 녀석이 복수하러 오는 건 아니겠지? 근데 복수하겠다. 감히 나를 화살로 그렇게 맞추다니. 복수해주겠어. 히야! 어? 화살로 그렇게? <clears throat> 그렇게 한다고? 그래, 그래, 너를 끝내주도록 하겠어. 으아, 간다! 예, 간다! 이야! 으아! 이야! 죽어라! 이야! 으아! 아, 어? 어? 으아! 발두술 싱! 섬멸! 검사세요? 아, 아닌데요? 검사 아닌데요? 직업이 뭐세요? 초보자요. 아, 초보자. 초보자입니다. 아직 전직 안 해서. 아, 전직 안 한 초보자인데 왜 검사를 하고 있어요? 네, 제가 검사 사칭범. 그래, 검사 사칭범으로 너를 없애주도록 하겠어. 아! 어? 뭐야? 어? 어? 저게 뭐지?